여기는 여기서 연결돼 가지고 이 반대쪽으로 해가지고 내려가게 된 거예요. 아, 아 아니다.
그 관은 몇 미리?
예. 아, 얘는 이 지하로.
저 커버 때문에 그러면 좋길래. 또, 또 찬다.
이거 이거 이것도 들려줄 건데?
또 찬다.
들려주네. 빼봐. 그러면 큰 걸로 봐.
저 밑, 밑에 배관이 백짜리인가?
백보다 크겠지.
배관은 백, 백 정도 돼요.
예, 백보다 크겠지.
밑에서. 이 그 배관도 쩔은 것 같아요, 사장님.
음. 이렇게 시커먼 게 나온다는 거는
이게,
정화조까지 가는데 길이가 길어요.
아, 몇 미터나 돼요?
거의 백 미터 나올걸요? 돌아, 돌아, 돌아가, 돌아, 돌아가니까.
어이구. 야, 그 소재구 중간에 소재구 같은 거 없어요?
소재구가 이 밑에 있어요, 지하에. 요 바로 밑에가 천정 지하예요. 지하 천정이거든요.
어, 까만 거 나오는 거 봐.
야, 이건, 이거는 메인 배관도, 메인 배관도 문제네.
오래됐다.
백 미터, 백 미터짜리? 어우, 부럽다.
어, 최대 백 미터, 백 미터 안 될 수도 있어요.
와, 이거 메인 배관 있잖아요.
예.
중간중간에 소재구도 없어요?
있어요.
중간중간에 다 소재구 있죠?
있을 거예요.
이거 다 뚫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천정 속에 있는 거라.
아니, 여기 말고 정화조로 가면서 소재구도 있어요?
어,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
이거는, 이건 들어가는데 한계가 있어. 지금 안 들어가잖아. 어?
안 들어가요.
들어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안 돼. 이거는 임시 방편밖에 안 돼. 지금 속에 거품이 올라온다는 거는 엄청나게 이게 쌓여있다는 거야.
예.
임시 방편 이거는.
그럼 메인을 뚫어야 돼요?
그럼 메인을 다 찾아가 다 뚫어야 돼요.
그 배관 한번 싹 밑에 가서 보고 그 정화조부터 살살 뚫어와야 돼.
예.
그 들어가 주네 그래도.
들어가긴 하네요.
안 들어가네. 분명히 엘보 이런 데 있을 거란 말이야. 저기 여기서 청소하면 안 되고 밑에서 청소해야 되고 다 끌어내야 된다.
오. 아.
자, 끌어주세요.
예. 많이 내려가네요. 와.
문 열면 오른쪽 타고 쭉 내려오는 가는 거야. 그래서 물 내려오나 한번 보고 전화.
이게
올라온다.
아, 예, 그 친구 따라가면 돼요.
다시, 다시 올라오네.
이게 지금 뭐냐면 이게 지금 삐죽하잖아.
예.
이게 길어. 길기 때문에 지금 속에 흙 같은 거 되게 많아 지금.
음.
지금 올라오는 거 보면은 어, 흙 같은 거 되게 많아.
계속 올라와요.
그러니까 얘가 배관이 얘가 이제 한계가 있어.
이게 고압 세척을 하면 뚫리긴 뚫려도 그럼 안에 있는 것까지 다 빨려나가진 않는 거죠?
아니요.
다 돼요.
그 저기 그 어, 청소를 어떻게 이게 지금 이게 올라온다는 거는 이게 속에 내용물이 많, 많다는 거예요.
아,
흙이 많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거꾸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그, 그, 예, 사실은 그, 그 배관 있잖아요.
그렇죠. 끝단부터 해야 되네요. 시작된. 네.
똥배관 있죠.
네네네. 네네.
거기서부터 밀고, 밀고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 청소가 잘 돼요.
예, 그쪽으로 가셔도 되는지 하는데.
예, 일단 이제 가서 보고 여기 좀 밀어놓고요.
네네.
이게 물이 들어간다고 청소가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 목소리 들려? 어, 일단 알았고, 거기, 거기 같이 내려가시는 사장님 있잖아. 거기 아, 이어폰. 한번 가봐. 어디서.
네, 지금 막, 막 쏟아져 나오잖아요. 주임님, 이것도 청소
찌꺼기가 생각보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게, 이게 영상 팔십 퍼센트
어.
찍어요, 이거.
네, 찍고 있어.
형님 어때요? 끌어내버려, 형님. 끌어내버려.
어?
끌어내버려, 끌어내버려. 이쪽으로.
내보내?
아니, 이쪽으로 끌어내버리라고.
안 들려, 안 들려.
아, 끌어내라고. 슬러지를 이쪽으로 끌어내라고. 요, 요 슬러지를, 그렇죠. 끌어내버려요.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앞으로 쏘는 힘보다 당기는 힘, 뒤, 뒷방향이 더 센 거예요?
예, 노즐마다 틀려요. 근데 이거는, 요거는 저기, 저기, 어, 저쪽에서 이거는 이제 그 들어가는 추진력이 있기 때문에 끌어내는 거예요.
아. 예. 아. 어, 끝단부터 해야 되는 거네, 그럼.
이거는 노즐이 힘이 좋기 때문에요.
꺼, 꺼, 꺼.
힘이, 좋, 힘이 좋기 때문에요. 이거는 부시면서 다 처리해버려요. 형님 어때요?
어휴, 왜 돌멩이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냐.
<laughs> 그 기름 덩어리, 기름 덩어리 엉킨 거 아니에요? 돌멩이가 나올 수는 없을 텐데.
어.
막 그, 뭐 이제 닦으면서.
아니, 닦다 보면 있잖아요. 닦다 보면 물을 이제, 물을 또 흘려가면서 갈기면서 이제 푸시고 해요. 그리고 뜨거운 물 있으면.
근데 어떻게 구배가 네. 저쪽이 더 낮아. 여기가 더 높고.
구배가요?
응. 얘 때문에 그랬구나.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아, 근데 쟤를 찌그러놨네, 아예.
얘 때문에.
형님, 승준이하고 나는 이동할게요.
응.
그, 뭐, 미리 이거, 이거, 이거 정리하고 따라오셔요.
그럼 나는 뭐 하라고? 어. 뭐, 뭐, 이거 뭐 금방 하지 뭐.
거기 그, 어.
얘는 막, 막았고. 얘는 이제.
잘 들어가냐?
네, 잘 들어.